야, 짜장이, 너 선생님한테 배신했다며. 선생님만 좋아한다며. 그러면 안 되지. 내가 분유를 갖다가 너를 얼마나 미가 키웠노? 응? 짜장아. 선생님만 보면 좋아서 난리라며.
많이 좋아해요.
에라이. 아이고, 걔도 아직 알아본다. 짜장아.
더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.
아이고, 우리 짜장이 아재가 만져주고 싶어도 하늘이하고 저 가을이 데리고 와서 니 안 돼. 못 만져줘. 어이구. 오늘 퇴원할라 했는데 안 된단데. 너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집에 있는 아들 때문에 안 된다. 짜장이. 어이구, 만져달라고.
너무 잘하네, 알았어.
응?
그래서
어이구, 고마워.
그렇게 중요하니?
회복해줘서 고마워. 우리 막돌이.
너도.
어이구, 막돌이. 어이구, 막돌아.
근데 도시에서도 이상한
아이고, 우리 막돌이 착하다. 어이구, 어제 체열해서 아팠어요. 응? 데리러 왔는데, 너가 위험해서 안 된대. 너는 다 나았는데. 어이구. 막돌아, 조금 더 있자. 가을이하고 하늘이하고 집에 조금 정리될 때까지 있자.
아이들 한다고?
응?
스냅.
막돌아.
어,
아이덱스 스냅은
막돌이 삐졌구나. 아직 안 쳐다보네.
제가 처음 봤어요.
안 만져주지? 응? 안 만져주니까 삐졌어. 응? 어이구, 우리 막돌이. 어이구, 그래도 아직 알아보고 애옹 사네.
아이덱스에서 나온
응?
고양이는 내가 안 써봐서 모르겠거든? 내가 한번 찾아는 볼게.
스냅이요?
왜냐하면
어이구, 이쁘다.
그 유통기한 때문에 고양이가 많이 없잖아.
너가 병원 오가 많이 컸다. 응?
그래서 고양이 거는 딴 걸 쓰고 개커 같은 경우는 자주 있으니까.
많이 컸어. 응? 많이 컸어.
아이덱스는
참는 집이 며칠만 더 참자.
같이 그래요.
같이 찍어?
아직도 마음이 아파 죽겠다.
스냅은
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
아, 진짜.
짜장아.
그리고 탈모도 소량 제포량되어서
짜장이. 조금만 더 참고 있어. 아이고, 이렇게 회복해줘서 고맙다.
이거
아직 안 만져주니까 이상하지?
뭐
응? 짜장아.
고양이 아니야.
만질 수가 없다. 응? 오늘 가을이하고 하늘이하고 병원 데리고 오다가 하늘이가 케이지에서 탈출해가 아재 그 차 시트 밑에 들어갔는데 도저히 잡을 방법이 없다.
그래서 오늘 가을이만 진료하고 하늘이는 차에 저대로 놔뒀다가 아직 집에 가서 진정시켜가지고 잡을 수 있으면 다시 잡아야 돼. 참 난처하지. 어휴, 짜장이나 가을이처럼, 막도리처럼 말 잘 들으면 좋겠는데. 그지? 이거 안 만져주니까 삐졌다. 조금만 더 참자. 아이고. 짜장이. 오너들하고 보고 싶지? 아이고, 참. 막도리. 응? 조금만 더 참자. 그래도 이렇게 다 낳아줘서 고맙다. 조금만 더 참자. 안 만져주니까 애들이 당황했다. <laughs> 당황하셨어요?
주사도 거의 다 끝났거든요. 결과 나오는 거 보고.
네.
하늘이죠.